보통 이제 억울한 성매매 이제 입건 케이스를 총 세 부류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보통 이제 사회 초년생들이 많이 겪는 경험인데요.
어,
성매매에 대한 호기심, 과연 그, 그쪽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분위기고 또 겁, 대부분 이런 분들도 겁이 많아요. 막상 찾아갔는데 성매매까지는 이어지진 않고 혹시 또 처벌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보통 이런 분들은 한 1시간 정도 대화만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음, 그렇죠.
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성매매 단속이라는 것은 현장을 덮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
네.
소규모로 뭐 오피스텔이라든지 아니면 뭐 일반 원룸 뭐 이런 데서 이제 은밀하게 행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매매 업소에 전화한 내역, 성매매 업소 계좌로 입금한 내역, 그 성매매 업소에 출입했던 씨씨티비, 성매매 업소 여성을 단속했을 때 그 여성의 진술, 이렇게 호기심에 갔던 분들 같은 경우는 전화도 하고 가고 성매매 비용도 미리 지불하고 그 업소에 출입했기 때문에 씨씨티비도 남아있겠죠.
음, 음.